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는 큰 돈을 주고 용병 십만 명을 고용했습니다. 당연히 환불은 안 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 과감히 그 돈을 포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보다 더 많은 것을 능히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제게도 마찬가지십니다. 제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과감히 뭘 포기할 때 하나님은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제게 주셨습니다. 아, 물론 다 돈으로 주시는 건 아닙니다. 예, 돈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주기도 하십니다. 자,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제게 진정한 공급자가 되심을 알려주십니다. 또 하나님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 길이라는 것도 알려주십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뭘 포기하는 게 늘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마샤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은 백 달란트가 아까웠을 수 있습니다. 또 용병이 빠지면 질지 모른다 라고 하는 불안감도 있었을 겁니다. 이 때문에 과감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내리는 과감한 결단을 하나님이 믿음으로 보십니다. 그리고 역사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율법을 준행한 아마샤 왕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성경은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했다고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게 대부분 신앙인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을 신앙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완전히 거짓되게 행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완전하지는 못해도 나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려고 합니다. 아마샤도 그랬습니다. 그도 그의 인생 전반부는 율법을 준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많은 나라들이요, 어, 역모죄에는 연좌제를 적용합니다. 삼족을 멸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죠. 자, 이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애들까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그 선왕을 죽인 자들을 처형할 때 아마샤도 그러고 싶지 않았을까요? 유혹을 받지 않았을까요? 개인적으로 보면 이 일은 자기 아버지의 원수를 갚는 일이었습니다. 또 왕권을 다시 견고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연좌제를 율법으로 금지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아마샤는 그 율법을 준수했습니다. 이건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의 권위를 인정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지 말자입니다. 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사실 에돔을 치는데 군사 삼십만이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큰 돈을 들여서 십만의 용병을 더 고용했습니다. 이 쓸데없는 욕심이 화를 부릅니다. 뭐 도중에 선지자의 경고를 듣고 이들을 돌려보내긴 했지만 결국 이들로 인해서 유다 성읍들이 약탈을 당하고 삼천 명의 백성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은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이를 위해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겠습니다. 생각해보면요, 이런 욕심 이전에 불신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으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욕심을 부립니다. 손에 뭘 쥐고 있어야 그때 비로소 안심이 됩니다. 하지만 이건 가짜 안심입니다. 그렇게 쥐고 있는 거 사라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사라지는 건 그것뿐이 아니죠. 심하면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께 받은 좋은 것들도 한순간에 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만 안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게 진짜 안심입니다. 오늘도 어, 제게 더 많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제가 포기해야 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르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더 많은 걸 주시는 하나님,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그 욕심 이전에 불신이 있다는 것 잊지 않게 해주시고 늘 하나님 의지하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